150일차 오늘 코어가 진짜 털리는 전신운동 4가지 해볼 거예요. 힘듭니다. 오늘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스쿼트 내려가서 흉추 로테이션을 양쪽을 반복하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10개이지만 더 많은 스쿼트 holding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정확한 10개 갈 거예요. 개수가 줄어들면 저는 오히려 더 좀 열심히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개수를 올리기보다는 정확하게 해서 다양한 응용 동작을 하는 게 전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스쿼트를 해서 그만큼 더 holding을 해보는 거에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코어의 힘도 많이 들어가고 흉추를 이렇게 로테이션 해주면서 가슴까지 열어주면서 등이 활짝 열립니다. 그리고 시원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10번 로테이션 해주기. 간단히 다리 운동은 이렇게 끝났고, 두 번째는 pike push-up을 할 거예요. 이거 진짜 힘듭니다. 내 몸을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코로 바닥을 뽀뽀하듯이 뚝 내려갔다가 하는 푸시업이에요. Decline push-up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 어깨 전면 그리고 삼두, 코어 힘 엄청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완벽하지 않아가지고 영상을 보면서 알았는데 무릎을 더 쫙 펴줘야 되고 팔꿈치가 옆으로가 아닌 조금 더 뒤로 빠져서 삼두에 좀 더 집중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힘듭니다. 자, 세 번째 운동은 hollow를 응용을 해볼 거예요. 오랜만에 hollow를 해줬는데, 자, 견갑대 뜨인 상태 hollow holding에서 다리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교차해서 무릎을 접어줍니다. 양쪽이 한 번이었고 총 10번 반복이에요. 호흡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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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쉬면서 계속 코어 활성화할 겁니다. 견갑은 바닥에서 뜨인 상태. 요거 10번 끝나면 다리 모아서 그냥 또 holding 10초. 이거 너무 힘들면 안 해도 괜찮아요. 이때 허리가 과하게 뜨지 않도록 주의. 이거 버티는 거 10초 정말 힘들었습니다. 조심히, 오케이. 끝이 났고, 마지막도 진짜 힘든 코어 운동이에요. L-sit 자세 만들어서 무릎 펴고 손가락으로 지면 단단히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다리 들어서 버티기. 요거 10초도 사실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첫 세트는 저는 한 20초 정도 해준 것 같습니다. 이때 골반 살짝 후방경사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면서 견갑도 단단히 조여지게 되고 아랫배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허벅지까지 이렇게 버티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운동 끝이 났고 두 번째 다시 스쿼트 갈 거예요. 스쿼트 내려가서 로테이션 하고 올라오기. 그렇죠? 로테이션 하고 올라오기예요. 체간이 움직인다고 상체가 많이 기울어지거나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꼿꼿하게 세워준 상태입니다. 그러면 엉덩이도 엉덩이고 허벅지에 골고루 무릎부터 우리 허벅지 끝에까지 힘이 잘 실리게 돼요. 그래서 그 허벅지 힘을 잘 싣고 뒤꿈치를 눌러서 꾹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스쿼트 10개이지만 100개 같은 스쿼트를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올라와 보세요. 이렇게 끝이 났고 두 번째 힘든 pike push-up이에요. 이 동작 되게 힘들거든요. 힘들면 이 상태에서 그냥 버티는 것만 해도 아주 좋습니다. 이때 무릎, 허벅지 앞에 힘 꽉 줘서 무릎도 싹 펴줘야 돼요. 후. 벌써부터 저는 힘이 풀려서 허리도 꺾어주려고 하고 상체가 전반적으로 앞으로 많이 쏠려 있어요. 그래서 무게중심이 조금 더 뒤로 가 있으면서 삼두의 힘이 빡 들어가서 밀어줍니다. 그래서 incline push-up과 pike push-up의 그 중간 어딘가 동작이었어요. 자, hollow holding 갈 겁니다. 견갑대 띄워놓고 무릎 접어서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교차. 양쪽에 한번 총 10번이에요. 얘도 금방 코어가 털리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상체가 점점 누워지고 싶고 견갑대가 바닥에서 띄어지지 않기 쉽습니다. 주의하시고, 자, holding! 진짜 힘들어요. 코어가 이미 전 세트에서 털렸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10초가 진짜 30초 이상으로 길게 느껴졌습니다. 버티고 천천히 내려오시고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동작 갈 거예요. L-sit 만들어서 손은 무릎 옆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고 양쪽 무릎 딱 편 상태로 다리 들어 올리기 그리고 버티기입니다. 이거 진짜 힘들어요. 허벅지 힘도 필요하고 허벅지를 들어 올리는 엉덩이 굴곡근 근육들까지 같이 코어랑 쓰입니다.
끝이 났고 마지막 세트 가볼게요. 바로 스쿼트 갑니다. 스쿼트 내려가서 양쪽 흉추 로테이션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자세 무너지지 않게 계속 신경 씁니다. 적은 개수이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로테이션을 할 때 어느 쪽이 조금 더 내가 가동 범위가 제한되어 있는지 한번 인식하는 것도 좋겠죠. 아랫배 힘 단단 고정해 놓고 웨이브 치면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그대로 꼿꼿하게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올라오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대로, 그렇죠? 가슴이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쭉 올라오기. 두 번째, pike push-up 갑니다. 요거 플랭크처럼 모양을 삼각형 만들어서 그냥 버티기만 해도 정말 힘들어요. 가능하신 분들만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죠? 이때 더 코가 바닥을 향하게끔 바닥이랑 뽀뽀하는 느낌으로 쭉 갔다가 뒤로 밀어줘야 됩니다. 사실 너무 힘들어서 제 몸을 뒤로 쭉 끝까지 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수직으로 올라왔습니다만 원래는 뒤로 가줘야 됩니다. 자, 어설프게 10개 겨우겨우 마쳤고 다음 누워서 hollow 동작 할게요. 손 만세, 견갑대 띄워주시고 무릎 접어서 교차, 양쪽에 한번 왔다 갔다 반복. 이때 허리 뜨이지 않도록 이렇게 잡고 있는 동작이 엄청나게 힘든 겁니다. 홀딩을 하면서 계속 체간이 흔들리도록 다리는 교차해주고 있죠. 10번 끝났으면 홀딩 갑니다. 마지막 홀딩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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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그럴수록 아랫배 배꼽 단단하게 조여서 바닥으로 꾹 눌러주고 버티기. 오케이. 마지막 운동 가볼 거예요. 자, 무릎 편 상태에서 들어 올립니다. 그죠? 코어 근육이 엄청 쓰여요. 허벅지 앞쪽에도 당연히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통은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건데 이거 저는 버티기만 한번 해봤어요. 너무 힘듭니다. 10초도 힘들어요. 오케이. 끝이 났고 오늘 이렇게 코어가 탈탈 털리는 전신운동 해봤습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만날게요.